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개척영업 처음 시작할 때 어려운 부분 없었냐, 영업 처음 시작할 때 힘든 부분이 없었냐 라는 질문을 종종 듣기 때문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간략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을 처음 할 때 저도 안 힘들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정도로 힘든 생각을 많이 안 했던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저는 영업할 대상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나갈 곳이 있는 곳이 감사했고, 그리고 그냥 할 수 있다는 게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감사한 일이었거든요. 가령 만날 사람이 없다고 사무실에서 고민만 하고 있었다면 점점 고민이 눈덩이처럼 커지고 스노우볼 효과가 일어나서 아마 제 풀에 꺾였을 거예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저는 사무실에 있는 시간보다는 그냥 오후에는 나갈 곳이 있었고, 그 나갈 곳이라고 하면 개척지죠. 개척지에 가서 어찌됐든 인사를 하면서 영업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좀 그런 안 좋은 생각들을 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미루어 봤을 때 안 좋은 생각이 드는 이유 중에 대부분은 사무실에 붙어 있을 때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특히나 사무실에 활동을 잘하거나 영업을 잘하는 사람들은 오후 시간이 되면 거의 없기 때문에 내가 오후 시간에 남아있다고 한다면 일이 안 되는 사람들이랑 같이 머물러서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럼 일이 안 좋은 사람들끼리 커피 한잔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밥을 먹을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럼 거기서 나오는 대부분의 이야기들이 진취적이고 긍정적인 이야기라기보다는 부정적이거나 냉소적인 이야기 또는 현상 유지에 관한 것들, 불평, 불만 이런 게 많거든요. 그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에 휩쓸려서 안 좋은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 그런 것에 휩쓸릴 상황이 아니었던 게 오후 되면 그냥 사무실에서 나가는 경우가 거의 100이면 한 95 정도는 됐기 때문에 현장에서 고객들이랑 어울리면 어울렸지 같은 FC들 또는 이제 일이 안 되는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 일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일이 안 되는 사람이 또 계속 안 되지도 않고 일이 잘 되는 사람이 또 계속 잘 되지도 않기 때문에 그 부정적이나 냉소적인 생각은 잠시일 뿐이기도 하고 지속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머무르는 사람이 계속 바뀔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어떤 사람이 긍정적이었다 부정적으로 바뀌기도 하고 또 부정적이었던 사람이 긍정적으로 바뀌기도 하고, 그럼 우리는 때에 따라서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하려는 노력을 해야 하거든요. 근데 그것마저도 잘 안 된다면 그냥 현장에 나가서 고객들을 응대한다든지 아니면 가망 고객들을 계속 발굴하려는 노력을 하시는 게 오히려 훨씬 낫습니다. 현장에서 거절당하고 고객들한테 안 좋은 이야기를 듣는 게 오히려 사무실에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것보다 오히려 낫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나가서 그냥 많이 움직이시면은 좀 그런 고민들을 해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거절을 통해서 겪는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은 처음엔 조금 달갑지 않죠. 왜냐하면 영업을 해봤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런 거절을 살면서 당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익숙하진 않지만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서 거절을 여러 번 당하다 보면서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익숙해지는 것 중에서 가장 큰 거는 이 거절이 내가 싫어서 하는 건 아니구나. 내 상품의 가치가 떨어지고 내 브랜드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싫어하고 거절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고객들은 거절할 준비가 되어 있고 그냥 당연스럽게 거절을 하는 거구나. 근데 그거를 이제 자연스러운 메커니즘으로 받아들이게 된 시점부터는 세일즈가 좀 두렵지 않고 재밌어진 것 같아요. 저는 그게 한 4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4개월 전까지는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현장에 나가서 고민을 안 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이번 달이 그리고 심지어 마감이 잘 되고 있을 때도 다음 달을 걱정했고, 다음 달이 된다고 하더라도 괜히 막 몇 년 뒤에도 이걸 할 수 있을까? 그런 쓸데없는 걱정들 있잖아요. 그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4개월 정도가 됐을 때는 아, 내가 마감 걱정을 크게 할 필요가 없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됐죠. 그 이유는 내가 현장에 나가서 움직이면은 계약이 나온다는 사실을 한 3, 4개월 하다 보니까 몸소 느끼게 된 거였죠. 그래서 그냥 나가서 내가 열심히 뛰면 이번 달 마감도 어차피 될 텐데 내가 굳이 걱정할 필요가 없겠구나 생각을 그때부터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달에도 역시나 내가 뛰면 나올 거라니까 내가 안 뛰지 않는 이상은 될 거라는 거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그냥 하루하루 충실하려고 노력을 했지, 뭐 먼 과거에 연연하거나 아니면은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괜히 걱정하거나 이랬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그냥 시간이 지났습니다. 사실 다른 생각을 저는 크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어려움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현장에 나가지 않고 약속이 없고 자꾸 다른 생각들을 만들어서 했다면, 그러니까 책상 밑에서 자꾸 뾰족한 수만 찾고 있었다면 오히려 그 뾰족한 압정에 찔려서 다쳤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저는 현장에 계속 나갔었고 활동하는 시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그냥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일을 열심히 했던 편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영업적으로 어려움이 많거나 고민이 많이 되시거나 또는 안 좋은 생각들이 많이 드신다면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활동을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활동 나가기 전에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어떤 것부터 준비해야 되며 가서 어떻게 말 걸어야 되며 뭐 이런 것들. 그냥 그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나가보세요. 나가보시면 어차피 내가 고민했던 것들 중에 한 7, 80%는 다 해결이 됩니다. 지금 하고 있는 고민 자체가 역설적인 측면에서 안 나갔기 때문에 생기는 고민들이 대부분이거든요. 뭐 가령 나가서 무슨 말부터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은 나가서 말을 걸어보면 한 몇 시간 정도 개척 활동을 하다 보면 다 해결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해결이 안 될 수도 있겠죠. 뭔가 문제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건 들어오셔가지고 스스로 셀프 피드백 하신 다음에 보완하고 다시 실행하시면 다음에 나갔을 때는 그것보다 조금 더 나은 형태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해결이 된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사실 안 나가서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더 완벽한 준비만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고민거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게 되면 오히려 고민이 줄어들고 머리가 가벼워지고, 그리고 실행을 안 하면 생각이 많아지고 머리가 더 무거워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무엇보다는 영업인은 현장에 움직이는 게 중요하고 활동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뭐 그게 엄청난 비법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물론 있지만 처음부터 그것을 어차피 받아봤자 내가 아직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게 좋은지도 몰라요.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완전히 정리해 놓은 이 전자책 자료들 이런 거 가서 바로 하시고 성과가 나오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거를 구매하셔가지고 계약을 바로 뭐 월납 130, 150 했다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 특징이 뭐냐면 개척을 그래도 혼자서 뭐 2주든 한 달이든 했던 분들이라는 거예요.
본인이 했던 방식에서 뭔가 안 되니까 제 걸 구매하셔가지고 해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일단 내가 실행을 했었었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실행이 안 나오는 경우는 어떤 거냐면 내가 일단 아예 안 해본 거예요. 아예 안 해본 상태에서 그냥 뭔가 대단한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게 있으면은 나는 무조건 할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하시는 거죠. 근데 그거는 일단 실행력이 없기 때문에 좋은 자료를 받아도 이게 진짜 될까? 또 그거를 고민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또 현장에 나가서 일하는 거를 주저하게 되고. 그래서 사실 영업사원이 힘든 거는 그냥 주저하기 때문에 힘든 것 같아요. 생각이 많기 때문에 힘든 것 같아요. 오히려 고민거리가 아닌데 그 고민거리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죠. 긁어부스럼을 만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아무리 드려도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다는 거, 그리고 고민이 자꾸 많아진다는 거, 그리고 왠지 자신감이 떨어진다는 거, 그 누구보다 잘 알지만 그것 또한 결국 나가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그냥 한번 부딪혀 보는 겁니다. 그냥 용기 내서 부딪혀 보시면 나가기 전에는 내가 직면하고 있는 어떤 어려움이나 두려움의 크기가 이 정도로 느껴졌다면 막상 나가보면 한 요 정도밖에 안 된다고, 내가 뛰어넘을 수 있는 허들의 수준이었다는 거를 아시게 되실 거예요. 그냥 한번 믿고 한번 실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영업하실 때 두려움은 없었냐, 힘든 건 없었냐 이런 부분은 저는 뭐 크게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힘든 거절, 너무 고리타분한 얘기죠. 그것들도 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적응이 됐었기 때문에. 아, 갑자기 생각났네요. 추울 때, 더울 때 힘들었습니다. 이 개척 영업이라는 게 밖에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추울 때 추운 곳에서 일을 하고, 특히나 새벽에 진짜 추웠거든요. 근데 그런 거 힘들었고, 그리고 또 여름에 낮에 한참 더울 때 이제 나가서 일해야 된다는 거, 이것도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는 크게 현장에서 계속 움직이면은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안 좋은 사람을 만나면 또 그만큼 좋은 사람도 만나게 되고 그런 게 영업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고민 많이 하지 마시고 실행력을 한번 늘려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나서 영상을 켜서 말씀을 짧게 드려봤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